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 3장 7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7절을 표준 새번역은 아하수에로 왕 12년 첫째 달 니산월이다. 사람들은 유다 사람들을 어느 달 어느 날에 죽일지 그날을 받으려고 하만이 보는 앞에서 주사위의 일종인 부르를 던졌다. 주사위가 12째 달인 아달월 13일에 떨어졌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돌이나 나무 조각에 기호나 문자를 써서 그것을 던져서 판단하는 일종의 점술 행위를 말합니다. 하만은 유다인들을 죽이기 위한 달과 날인 날짜를 정한 다음에 왕을 찾아가 아뢰입니다. 왕이 다스리시는 왕국의 여러 지방에 널리 흩어져 자기들끼리 모여 사는 민족이 하나 있는데 그들이 왕의 법도 지키지 않기에 그들을 그냥 둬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멈추지 않고 하만은 왕에게 조서를 내리셔서 진멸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자신이 은화 10,000달란트를 입금하겠다고 합니다. 이 말에 왕의 반응은 자기 손가락에 끼고 있는 인장 반지를 빼서 하만에게 주며 너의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고 합니다. 하만은 서기관을 모집하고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만들어 왕의 대신들과 각 지방의 총독들과 각 민족의 귀족들에게 보냈고 조서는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작성되었고 거기에 인장반지로 도장을 찍었습니다. 내용은 12째 달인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유다 사람들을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으라는 것입니다. 완전히 씨를 말려버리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유다인을 죽이려고 하는 하만의 악한 음모를 보며 두 가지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하나는 오늘 우리의 삶에는 억울함은 없는가인데요. 하만은 모르드개 한 사람이 자신에게 꿇지도 않고 절하지도 않았던 것을 한 사람이 아닌 한 민족이라고 왕에게 고하며 사실을 왜곡하고 부풀렸습니다. 하만의 거짓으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모두가 죽게 되었습니다. 참 기막히고 말문이 막히는 마른 하늘의 날벼락입니다. 또 한 가지는 왜 1월 13일에 죽음의 조서가 보내졌을까인데요. 1월 14일 하면 유대인들은 누구나 다 아는 유월절입니다. 유월절은 그들의 조상들을 구원하여 주신 날, 기쁨의 날입니다. 그 기쁨의 날을 기억하고 준비하는 하루 전날 죽음이 다시 퍼지는 것을 보면서 어제의 은혜가 오늘 은혜로 이어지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큐티의 안목의 청자 여러분, 어제 아니 몇 년 전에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었다고 해서 오늘 은혜 가운데 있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대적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어디에선가는 진실을 왜곡하고 부풀리며 넘어뜨리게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못하지 않아도 함께 있는 공동체를 넘어뜨려 고난을 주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가만히 당해야 할까요? 아니요. 우리 하나님의 구원이 은혜가 이어질 수 있도록 악한 세력이 우리를 넘어뜨려 실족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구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도우시는 성령 하나님으로 인하여 어제의 구원이 오늘도 내일도 이어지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력으로부터 넘어지지 않도록 깨어 기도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죽음의 날이 찾아오지 않도록 어제의 구원이 오늘도 내일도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만과 같은 사람을 만나지도 말게 하시고 우리가 절대 하만과 같은 악한 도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어떠한 왜곡도 부풀림도 없이 정직하게 진실만을 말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항상 깨어 기도하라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